자, 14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교축 과정 얘기가 나왔네요. 무엇이 변하지 않는가? 자, 우리 <clears throat> 교축 과정 우리도 기억하고 있으면 그냥 <laughs> 바로 바로 나오는데, 그죠? 사실은 또 뭐 내용을 보면 쭉 우리 수식 <laughs> 정리된 걸 보면 내용이 아주 좀 많죠. 예. 자, 어쨌든 자, 우리 교축 과정은 당연히 뭐 무엇이 변하 등 엔탈피 과정이다. 이래 얘기 다 알고 있죠. 그죠? 이렇게 <laughs> 기억하세요. 교축 과정은 등 엔탈피 이제 과정이다. 자, 그런데 이제 왜 이제 얘가 엔탈피가 교축 과정인 경우에는 엔탈피가 등 엔탈피냐? 그죠? 이게 자, 교축 과정 등 엔탈피냐? 여기 한번 봅시다. 자, 교축 과정이라는 말은 자, 여기 먼저 한번 볼게요. 자, 영어로는 throttling process 이래가지고 지금 이래 있습니다. 이 기체가 이래 올라 지나 흘러옵니다. 흘러오다가 단면이 좁아졌죠. 좁아진 목을 목 조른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목을 졸랐다가 다시 여기 또 넓어지니까 졸라서 팽창이 됩니다. 졸음 팽창이 됩니다. 그죠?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스로틀 우리 목이다. 그죠? 예, 그래서 throttling process를 자, 우리 교축 과정이라고 합니다. 이 그림에서 보듯이. 자, 이렇게 되면 자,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교축 현상에서 자, 유체가 밸브나 콕, 작은 구멍 등을 급격히 좁아지는 단면이다. 그죠? 예, 좁아지는 단면 지날 때, 뭐 어떻게 되냐면 외부에 대한 일은 없습니다. 예, 일은 없고, 그 대신에 마찰이나 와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압력이 지나고 나서는 급격히 낮아지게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일도 없고, 열도 없고, 그 다음 압력이 낮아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 이제 왜 등 엔탈피가 되느냐 한번 살펴보면, 일단 엔탈피에 대해서 한번 먼저 볼게요. 그럼 엔탈피는 우리 열역학에서 식의 정의가 엔탈피를 H 표현하고 내부 에너지하고 P 압력 곱하기 V 이 체적 요거의 정의죠, 그죠? 엔탈피 이 정의입니다. U 곱하기 PV를 엔탈피라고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엔탈피를. 자, 그래서 우리 열역학에 이제 고려되어 있어서 그 정의예요. 이 두 개를 엔탈피로 하자. 이래가지고 엔탈피가 정의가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요래 됐는데 왜 이제 얘가 변화가 없느냐? 자, 보면 일단은 여기도 자, 우리 열역학에 이제 어려운 식, 가장 기본적인 식인데 정상류에 대한 일반 에너지식이 있습니다. 이 정상류에 대한 일반 에너지식 열역학 책에 이제 있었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러한 경우 우리 식들이 있었는데, 자, 여기에 여기 있네, 그죠?
여기 있네. 여기 나와 있네. 정상유동에 대한 일반 에너지 방정식. 자, 에너지 E는 시스템이 보유하는 모든 형태의 에너지를 포함하는데 이 에너지가 얘들이 갖고 있는 에너지가 내부 에너지, 유동 에너지, 운동 에너지, 위치 에너지 이걸 다 합하자는 얘기죠. 그러니까 내부 에너지는 U, 유동 에너지 여기 나와 있는 이걸 P 곱하기 V를 유동 에너지. 그 다음에 운동 에너지는 2분의 1 mv 제곱, 위치 에너지는 mgz, 그죠? mgh, 예, mgz. 자, 여기 됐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아까 외부에 한 일이 없댔으니까 PV가 0이 돼버렸고, 그래서 남은 거는 H 플러스 2분의 1 mv 제곱 곱하기 mgz 이렇게 이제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교축 과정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이제 지나갑니다. 지나가면 이 높이가 똑같죠. 그냥 얘 다 없어지는 거예요. 얘 없어져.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얘는 이제 요거는 없어졌고, 그래서 요쪽에 좌변을 요거는 2분의 1 mv 제곱이고 이거는 엔탈피고, 그 다음에 요 소문자 h로 해놨는데 이거는 비엔탈피죠. 그렇죠? M으로 나눈 값. 자, 비엔탈피는 엔탈피 나누기 M. 그렇게 됐다, 그죠? 그래서 양변을 다 요거를 M으로 나누면, 자, 1번하고 요 2번하고 똑같으니까, 자, 1번에서는 H 더하기 2분의 V1 제곱. 자, 이 두 번째에서는 H2 플러스 2분의 V2 제곱. 요 식이 이제 나오는 거죠. 그죠? 1도 없기 때문에 PV는 없어졌고. 자, 그래서, 자, 유속이나 유속의 차이가 작은 경우 운동에너지도 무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다 무시해버렸어. 그러니까 결국은 H1하고 H2하고 여기하고 여기하고 엔탈피 H가 같아진다는 거죠. 네, 그래서 결국은 교축 과정은 등엔탈피 과정이 된 겁니다. 얘 때문에. 이 과정 때문에 이제 그런 거고, 어쨌든 뭐 우리 기억은, 자, 교축 과정은 등엔탈피 과정이다. 등엔탈피 과정. 자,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예. 자, 알겠죠? 예. 네. 네, 여기 좀 많은 깊이가 있습니다, 사실은.